벽이 무너진 그날 내 고향은 거인들에게 침략당했고 어머니는 내가 보는 앞에서 잡아먹혔다. 이해할 수 없었지. 어째서 어머니는 그날 거인에게 잡아먹힌 거지? 그건 우리가 벽을 파괴했기 때문이다. 목적이 뭐였지? 시조를 탈환해서 세상을 구하는 것이었다. 그래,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였더라. 그건 어쩔 수 없었겠네. 예, 나는 거인을 모조리 해치우고 이 좁아터진 벽에서 반드시 나갈 거야. 그게 내 꿈이다. 인류는 아직 패배하지 않았어. 지금부터 제104기 훈련병단 입단식을 시작하겠다. 어때 미카사? 난 할 수 있어. 거인과 싸울 수 있다고. 아르민, 라이너, 너나 미카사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인간이 약해서 약해서 우는 것밖에 할 수 없잖아. 이대로면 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해. 에렌, 미카사와 아르민 모두를 구하고 싶다면 넌 이 힘을 지배해야만 한다. 거인을 모조리 구축해버리겠다라. 너라면 할 수 있어. 이유는 모르겠지만 난 자유를 되찾기 위해서라면, 그래, 힘이 솟아나 나는 되어야만 해. 모두의 희망이.
에렌! 왜 바깥 세계로 나가고 싶어 한 거야?
왜냐고? 그야 당연하잖아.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이다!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자유다! 그걸 뺏어가려는 자가 아무리 강하다 해도 소용없어. 불타는 물이든 얼어붙은 대지든 그것을 본 자가 이 세계에서 최고의 자유를 손에 넣은 자다! 분명 벽의 바깥에는 자유가! 난 이곳에 온 뒤로 매일 생각했어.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라고. 몸도 마음도 좀먹고 철저히 자유도 빼앗기지. 이럴 줄 알았더라면 아무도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을 거야. 하지만 다들 뭔가에 떠밀려서 지옥에 발을 들인 거야. 라이너, 너와 난 똑같아. 벽 너머도 벽 안에도 똑같은 거야. 하지만 너희들은 벽 안에 사는 사람들을 악마라고 믿어왔지. 세계가 다시 한번 위기에 빠졌습니다. 평화의 등진 반역자, 그의 이름은 에렌 예거. 역시 나는 너랑 똑같아. 이젠 네가 악당이 될 차례다. 나는 계속 나아갈 거다. 저 빌리 타이버는 말의 정부 특사로서 이 자리에 선언합니다. 적을 구축할 때까지. 파라디섬 세력에게 선전포고를! 아홉 거인에겐 저마다의 이름이 있다. 내게 계승될 거인도 마찬가지다. 그 거인은 어떤 시대에서도 자유를 갈망하며 나아갔다.
싸워!
자유를 위해서
맞서 싸워!
싸워왔다. 그 이름은 진격의 거인. 그러나 자기 자신의 등을 스스로 떠민 자가 본 지옥은 달라. 그 지옥 너머에 있는 무언가를 보게 되지. 그건 희망일 수도 또 다른 지옥일지도 몰라.
나는 이 세상 전부를 부숴버릴 거다.
그건 계속 나아가는 사람만이 알 수 있겠지.